우리 국민들은 세계에서 유례없이 민주적이고 평화적으로 위기를 극복했고 전 세계가 경이롭게 대한민국을 바라보고 있습니다. 자식 세대를 위해 허리띠를 졸라매면서 우리에게 부지런하고 바른 품성을 물려주신 어르신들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. 어르신들은 망국의 아픔과 전쟁의 폐허를 딛고 대한민국을 세계 십 위권의 경제대국으로 일으켜 세우셨습니다. 이제 후대들이 민주주의에서도 세계의 모범이 되는 대한민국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. 경제와 민주주의 양면으로 초석을 잘 다져주신 대한민국 모든 어르신들께 깊은 존경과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. 어르신들의 삶을 챙기는 일도 소홀히 하지 않겠습니다. 어르신들이 건강하고 품위 있는 노년을 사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이십만 원인 기초연금 기준액이 구월부터 이십오만 원으로 오를 예정입니다. 이천이십일 년에는 삼십만 원으로 인상하겠습니다. 치매를 조기에 진단해서 관리할 수 있게 하고 경증 치매 어르신도 장기 요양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그렇게 되면 그동안 지원받지 못했던 이십사만여 명이 추가로 장기 요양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앞으로 백 세 시대를 준비하면서 효도하는 마음으로 정부가 최선을 다해 어르신들을 모시겠습니다. 아직 정부의 손길이 미치지 못하는 곳도 많이 있을 것입니다. 그래서 대한노인회 어르신들의 도움이 꼭 필요합니다. 어르신들의 권익 보호와 복지 증진을 위해 정부가 못하는 역할을 함께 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. 새해도 큰 일이 많고 어려운 일들도 많습니다. 어르신들이 늘 국가 원로로서 후배들을 잘 이끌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감사합니다.